안녕하세요. 국내 유일 5000시간 세이지 고인물 유튜버 페빠입니다. 하루에 한 개씩 유용한 세이지 벽을 소개하는 오늘의 벽 컨텐츠. 오늘의 벽은 헤이븐 A사이트 빼꼼벽입니다. 헤이븐 A사이트에는 박스가 하나 있습니다. 잘 보시면 이 박스에는 대각선이 있는데 이 대각선에 몸을 딱 붙이고 앉으면 살짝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이용해 박스에 살짝 올라간 상태에서 점프해 벽을 치시면 이렇게 벽이 완성이 됩니다. 벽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이렇게 안전하게 숏을 볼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집니다. 조금 더 올라온다면 빼꼼으로 롱을 볼 수도 있고 벽 위로 올라와서 대놓고 볼 수도 있습니다. 또 점프를 이용해 박스 위로 올라가서 숏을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엔 적이 실제로 나오면 어떻게 보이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상대가 대놓고 롱으로 들어온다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이번엔 상대가 언더와 헤븐을 체크하면서 들어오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숏으로 들어오는 적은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자, 이번엔 상대 시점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벽 역시 머리만 빼꼼 보이기 때문에 앉으면 보이지 않을 것 같네요. 마찬가지로 숏에서 들어오더라도 이렇게 머리만 빼꼼 보이게 됩니다. 자, 이번엔 상대 시점으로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벽을 처음 보는 적이라면 굉장히 당황해서 에임 서칭을 하기도 전에 죽을 것 같습니다. 머리만 보이니까 지금 내가 두더지 잡기를 하나 싶을 것 같습니다. 바로 채팅창에 부모님의 안부를 물어볼 것 같은 벽입니다. 실전 영상을 통해 장단점을 분석해보자면 롱과 숏을 빼꼼으로 안전하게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러쉬를 뛰는 적을 잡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오늘의 벽 점수는 역겹지만 난이도가 조금 있기 때문에 별 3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벽 끝!